첫째는 기후 조건이 좋아야 되고 환경적으로 기후 조건이 좋아야 되고 네. 부산은 이게 거의 막 영하권 해가 서리 맞고 해야 뭐 맛도 있고 아삭아삭하고 껍질도 얇아지요. 관리에 따라 이제 맛이 조금씩 차이 나죠. 여기는 창원, 영도, 부산, 울산 요 거리가 한 시간 정도, 농가가 한 오십육 농가 되는데 여기서 소비를 거의 직판을 다 합니다. 한 팔십 퍼센트는 거의 여기서 길거리에서 파고 지인들 소개로 다 팔아요. 택배를 보내고 전국으로 네. 다 갑니다. 다른 데 가면 맛이 있다 하면서 일부러 이리 사러 가지고 와요. 산세도 좋고 단풍이 참 가을에 잘 들어요. 사과도 사고 단풍도 구경하고. 배내골 사과가 참 맛있어요. 배내골 놀러 오세요.
배내골은 산 좋고 뭐 강 좋고 뭐 공기 좋고 뭐 물 좋은 겁니다. 제가 알고 있기로는 대략 한 이백 군 정도. 연간으로 대략 잡아 한 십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배내골 자체가 이렇게 경남지방을 딱 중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 부산, 경남, 뭐 울산, 뭐 대구 할 것 없이 저희는 일단 영남의 알프스라고 유명하지 않습니까? 보통 지금 같은 경우는 가지산 쪽을 많이 가시고요. 그리고 사자평원이 참 유명합니다. 한번 오시면은 보시면 아십니다. 그냥 최강의 산이라고 보면 됩니다. 미흡하지만 한번 오셔가지고 미흡한 부분도 뭐 보실 겸 좋은 공기, 좋은 풍경 보러 오십시오. 겸사겸사해서 한번 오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시면 됩니다. <laughs>